어, 글쎄 뭐 크게 와닿는 건 없고요. 일단은 후반기 들어가지고 좀 승을 빨리 하고 또 조금 흔들림 없이 좀 오늘 경기 잘 마친 게 제일 만족스러운 부분 같아요. 근데 아무래도 뭐 점수 많이 났기 때문에 편하긴 했지만 또 기아전이 너무 안 좋아서 오히려 좀 더 집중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음. 그 데뷔 첫 승이 또 기아전이더라고요. 혹시 기억하세요 그때?
네, 네.
음.
광주 무등 경기장 첫 승이 좀 오래 걸려가지고
그러니까 사 년 만에 나왔던 이천구 년에.
네, 그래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반대로 선발만 계속했으면 뭐 백 승을 뭐 빨리 해야지 뭐 이런 기분도 있었을 것 같고 좀 더 와닿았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중간 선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그냥 뛰다 보니까 따라온 기록이라고 생각을 해요.
음. 음, 음.
네. 시월, 유월 좀 안 좋긴 했는데 뭐 그래도 일단 몸 상태 괜찮고 또 감독님 코치님께서 믿어주시고 계속 내보내주시고 계셨고 또 뭐 일 년 치르다 보면은 제가 항상 겪는 거라고 생각하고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.
아. 아. 어. 어.
근데 후반기는 좀 많이 좋아지지 않을까. 네. 뭐 그런 기록을 크게 신경 쓰지는 않고요. 근데 또 반대로 선발 십 승은 조금 당연히 해야 된다고 네, 생각을 해요. 왜냐면 팀에서 원하는 바도 있을 거고 또 제가 또 반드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해야 되지 않을까요? 십 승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.
어.
뭐 선수들 보면 항상 좋을 때 아파서 빠지는 경우도 많긴 한데 일단 그런 적이 없어서 이게 제일 뭐 저한테는 장점이지 않을까 싶고 대신에 또 잘해야 되는데 조금 기복이 있는 게 또 단점이고 네.
음. 음. 음.
어, 아, 많은데 하나를 뽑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. 음. 어, 근데 작년하고 조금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작년에는 조금 뒤로 갈수록 부상 선수들도 많았고 또 조금 떨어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지금 반대로 저희가 위를 보고 가고 있, 있는 느낌? 음. 그리고 선수들도 일단 투수들이 괜찮기 때문에 이게 좀 투타 밸런스만 맞아주면 언제든지 연승을 좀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좀 이제는 제가 억지로 힘을 쓰지 않아도 조금씩 올라오는 것 같아요.
어. 어.
그래서 여기서 더 이상을 일단 올해는 바라지 않고 조금 제구에 더 신경을 쓸 생각입니다. 남은 경기는. 음. 어, 일단 팀으로서는 조금 더 올라가서 삼 위 정도로 맞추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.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는 여기서 아프지 않고 끝까지 로테이션 돌아주고 십 승 이상 네, 반 이상은 이겼으면 좋겠어요, 남은 경기에서. 그러면 팀에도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. 네.
무슨 얘기 같은 거 좀 해주셨는지.
<laughs> 그래서 그냥 같이 밥 먹고 이런 거밖에 없는데 사실 제가 좀 장난을 사실 많이 좋아하고 농담을 많이 하다 보니까 편해서 그런 것 같아요.
선물도 많이 챙겨주더만 뭐.
그냥 있는 거 주는 거예요, 있는 거. <laughs> 아, 일단 잠을 좀 많이 자려고 그래요.
참.
네, 아무래도 잠을 많이 자는 게 조금 회복에도 도움되고 또 운동하는데도 지장이 없기 때문에 잠 많이 자고 잘 먹고. 네.